36장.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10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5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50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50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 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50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50개를 달고 놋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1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20개라. 그 20개 널판 밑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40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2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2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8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16개라. 각 널판 밑에 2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의 기둥 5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5 받침은 놋이었더라.
오늘 이제 36장부터 보시면 비로소 이제 그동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성막의 설계도를 보여주시면서 명령을 하셨는데 이대로 지어라 명령하셨는데 이제 오늘 36장부터 보시면 이제 그대로 건축되어져 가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성막을 제작하는 이 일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냥 뭐 하나님께서 그냥 당신의 손으로 그냥 뚝딱 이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성막 건축을 위해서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1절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1절. 자, 시작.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자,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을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런데 말씀을 계속 보시면 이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브살렐, 오홀리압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이들에 대해서 곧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이들을. 그러니까 이 브살렐, 오홀리압, 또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이 그냥 뭐 원래부터 막 지혜롭고 또 총명이 있고 또 뭐 성소에 쓸 모든 일들을 할 줄 아는 이런 기술을 원래부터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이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좀 쓸만한 사람들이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쓰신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들이 성막에 관련된 모든 일들을 할 줄 알게 된 이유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지혜도 주시고 또 총명도 부어주셔서 알게 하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또 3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해서 예물을 이제 가져왔는데 아침마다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연하여 가져왔다 이 말은 끊김없이 계속 가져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6절에 보시면 너무 많이 가져오니까 모세가 이제 그만 가져오라고 명령할 정도로 넘치도록 그렇게 가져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애굽의 노예에 불과했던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재물을 가져올 수 있었을까요? 이들이 원래부터 부자였기 때문에? 아니죠. 뭐 노예들이 무슨 부자, 뭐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단지 우리가 앞에 살펴본 대로 이들에게 이렇게 넘치는 재물이 있었던 이유는, 그렇죠? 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들이 이렇게 재물을 넘치도록 소유하고 있었던 것이죠. 즉 출애굽할 때 그냥 나오지 말고 이웃 사람들에게, 즉 애굽 사람들에게 재물을 요청해라, 은금 이런 것들을 요청해라. 그러면 그들이 다 내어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이 명령대로 이들이 재물을 풍족하게 보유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소에 쓸 재물까지도 원래 이들의 것이 아니에요. 뭐 오홀리압 그리고 브살렐 또 지혜 있는 자들이 원래부터 지혜가 있고 총명이 있고 뭐 기술이 있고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부터 이들의 것이 아닙니다. 재물도 원래부터 이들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성막 건축을 위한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그들에게 이렇게 재물도 부어주신 것이고 또 지혜도 부어주신 것이고 총명도 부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저 여러분들에게 혹 지혜가 있습니까? 총명이 있습니까? 뭐 재능이 있고 은사가 있습니까? 심지어 여러분들에게 물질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은 내가 스스로 잘나서 저절로 그냥 생긴 게 아니에요. 원래부터 우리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왜 주셨습니까? 성막 짓는 일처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그거 하라고 우리에게 다 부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삼손, 엄청난 힘의 은사를 가진 사람이죠. 근데 그에게 왜 그런 힘이 있었죠? 막 엄청난 괴력이 있었죠. 그가 매일매일 헬스클럽 가가지고 운동하고 근육 키우고 근력 키우고. 아니죠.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왜 주셨습니까 그걸? 예, 하나님 일하라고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죠. 그런데 그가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지 않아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고 자신의 욕심을 위해 사용하고 자신의 자존심 지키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사용하다가 어떻게 되죠? 다 빠져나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때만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온전히 드리지 아니하면 그것은 의미가 없어요. 삼손처럼 그 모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빠져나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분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가지고 아낌없이 자원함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 다 내어드릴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하시느냐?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하고 가장 존귀하고 가장 위대한 일을 그것을 통해서 아름답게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한테 이런 것들을 막 요구해서 그냥 이기적으로 당신께서 혼자서만 좋아라 하실 그런 일들을 위해서 막 억지로 드리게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정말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될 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가장 존귀하고 위대한 그러한 역사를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자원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성막 건축하는 일이 바로 그런 일이거든요. 이 성막이 뭐죠? 죄 가운데 죽어야만 하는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위대한 프로젝트가 담겨져 있는 그러한 상징물, 그런 처소입니다. 그죠? 하나님은 이곳에 이제 임재를 하시고, 그리고 죄로 인하여 단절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곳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이곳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죄로부터 이제 죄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지, 이 길을 이 성막을 통해서 선명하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은 결국 여러분 누구를 예표하죠? 그렇습니다. 장차 오실 우리 예수님, 즉 하나님 아버지에게 나아갈 유일한 길 되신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처소가 바로 이 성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위대한 일을 위해서, 즉 우리 주 예수님, 유일한 구원의 길 되신 예수님을 미리부터 예비하는 이 존귀한 일을 위해서, 가장 선한 일을 위해서 당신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하시면서 합력하여 이 일을 위해서 이루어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부터 36절까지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 부름받은 모든 자들이 합력해서 드디어 이제 이 위대한 일, 아름다운 일, 즉 성막 제작에 돌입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8절부터 19절까지는 성막의 덮개를 제작하는 모습이 나오고요. 또 20절부터 34절까지는 성막의 골조를 제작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리고 35절부터 마지막 38절까지는 성막 휘장과 그리고 이 기둥들을 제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보세요. 만들어지는 이 덮개, 그다음 골조, 그리고 휘장, 이 모든 부분들을 잘 묵상해 보시면 이제 하나님의 의도, 즉 우리 주 예수님을 이 성막을 통해서 예비해 놓으시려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고스란히 발견하게 되죠. 자, 8절을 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자, 시작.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여기 보니까 성막의 덮개를 이제 네 종류의 색깔의 실로 짜서 지었다고 말씀하죠. 즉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실, 자색실, 홍색실. 그런데 이 네 가지 실들이 여러분 누구를 여러분 상징을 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어요. 이 베실은 하얀색 실이거든요. 이것은 성결하신 예수님을 상징을 합니다. 그리고 청색 실은 생명을 상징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생명력을 불어넣으시는 예수님을 상징을 합니다. 또 자색은, 이 보라색은 이 왕권을 상징을 하는 색깔이거든요. 즉 하늘의 왕권을 가지신, 온 우주 만물의 왕권을 가지신 예수님을 상징을 하고요. 또 홍색은 이제 보혈의 피 흘리신 예수님을 또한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네 가지 실로 짜여진 이 성막의 덮개는 우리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이 덮개로 말미암아 덮어주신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19절에 보시면 자, 이런 의미가 보다 선명해지는데 다 같이 19절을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자, 19절. 자, 시작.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다. 예, 여기 보시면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이제 성막을 덮는다. 이것은 예수님의 보혈의 희생을 통해서 사람의 죄를 덮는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 속죄라고 하는 그 의미, 이 의미가 여러분 덮는다라고 하는 말에서부터 유래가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죄를 용서받는다, 속죄받는다 이 의미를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의미로 이렇게 제시되고 있는데, 하나는 우리의 옷이 더러워졌을 때 이 더러워진 옷을 세탁해서 깨끗하게 씻겨졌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는 죄가 가림을 받는다. 이 속죄라는 의미가 죄가 덮임을 받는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물을 덮듯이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이렇게 덮는 것입니다. 완전히 덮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막의 덮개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래서 이 같은 성막의 덮개는 총 앙장이라고 하는데 4개로 되어 있습니다. 4장으로 되어 있어요. 한 장 덮고 그 위에 또 덮고 또 덮고 또 덮고 이렇게 덮는데, 이렇게 겹겹이 여러 장으로 덮는 이유는 이제 그 외부로부터 이 성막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햇빛이나 아니면 뭐 비바람 같은 그런 혹독한 환경으로부터 이 성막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그래서 아무리 외부로부터 막 그냥 자외선이 막 내려쬐고 뜨거운 뭐 바람이 불고 심지어 비바람이 불고 폭풍이 몰아쳐도 아무리 소란스러워도 성막 안에만 들어가면요, 이 네 장으로 덮여있는 앙장에 의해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평안합니다. 그렇게 되도록 설계가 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또한 영적으로 무엇을 상징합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으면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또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함께 부르신 찬송가 이 가사 중에 이 3절 가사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이렇게 돼 있죠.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이 누리는 이러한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에요. 내 주변의 환경, 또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모든 현실들이 마치 거센 풍랑과도 같이 환난의 연속일 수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주 예수님 안에 우리가 들어와 머물 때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요, 구속한 우리 예수님만 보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죠. 성막의 덮개는 바로 이처럼 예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고이 덮어주시고 품어주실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예수님의 품만이 세상의 모든 환난을 극복해 나아갈 수 있는 복된 길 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여러분들 주님의 품 안에서 오늘도 여러분 진정한 안식과 쉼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이어지는 20절부터 34절까지는 또 성막의 골조를 만드는 내용인데 20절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자, 시작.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즉 성막에 세울 널판이 바로 이 성막의 뼈대, 즉 골조인데요. 그때 특별히 이 널판을 무엇으로 만들었다고 말씀합니까? 조각목으로. 그렇습니다. 조각목. 조각목은 앞서 담임 목사님께서도 설명해 주셨지만 이 백향목 나무와 같은 그런 아주 고급 나무, 값비싼 그런 재질의 나무가 아니에요. 광야에서 그냥 누구든지 흔하게 구할 수 있는 그냥 아주 보잘것없는 그러한 초라한 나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는 무게가 가볍습니다. 반면에 내구성은 상당히 강해요. 그래서 당시에 서민들이 집을 짓거나 또 천막을 지을 때 아주 자주 애용하던 그러한 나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조각목도 상징하는 게 있어요. 바로 우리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이 조각목이 바로 우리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오셨죠? 막 어떤 왕궁에 아주 화려한 왕자의 모습으로 화려하게 오셨습니까? 아니지요. 세상에서 가장 낮고 천하고 보잘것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3장 2절에서 이렇게 예수님을 묘사하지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오실 때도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고 또 이 땅을 살아가실 때도 머리 둘 곳조차도 없으실 만큼 정말 아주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분이 걸어가야 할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셨고, 마지막 또 주님이 그 사명을 완성하실 때에도 그 십자가라고 하는 세상에서 가장 보잘것없고 가장 비참하고 가장 처절한 그 장소에서 자신의 물과 피를 아낌없이 다 쏟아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보잘것없는 조각목이 결국 성막의 든든한 이 뼈대 기둥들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의 그러한 그분의 삶의 모든 걸음들이 결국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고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셨고 저와 여러분들의 구주가 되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조각목처럼 우리도 좀 부족해 보일 수 있고 좀 볼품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 많지만 보잘것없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예수님 때문에 이 조각목 되신 우리 예수님처럼 그냥 제가 머문 이 자리에서 또 여러분들이 머문 그 자리에서 우리 예수님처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묵묵히 감당하면서 믿음의 그 인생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다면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도 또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더불어 아름답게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현재 있는 모습 그대로 조각목 되시는 예수님처럼, 오직 우리 예수님처럼 그렇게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35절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자, 시작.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여기서 언급하는 휘장을 짜고 그랬는데 이 휘장은 성소 안에 그 성막 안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는데 이것을 구분하면서 이 지성소를 딱 가리우는 그러한 휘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역시 앞에서 언급드렸던 여기 보니까 이 휘장을 가늘게 꼰 베실, 또 청색, 자색, 홍색 실 요걸로 짜서 이렇게 이 지성소를 딱 가리우게 하셨다고 했는데 앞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청색실, 자색실, 홍색실, 베실은 예수님을 상징한다 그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휘장 역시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27장 그래서 50절, 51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여기서 말하는 휘장이 이 지성소 앞에 가려진 그 휘장을 말하는, 여기서 이 휘장을 말하는 거예요. 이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비로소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찢어져서 둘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휘장 역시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함부로 나아갈 수 없도록 이 지성소에 하나님이 이 법궤 안에 이렇게 영적으로 임재하시거든요. 근데 그 누구도 함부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결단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부로 나아갈 수 없어요. 그랬다가 죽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철저하게 그 입구를 이 휘장으로 막아놓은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쫙 찢어졌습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이제 그 찢어진 그 휘장을 통해서 예수님께 그냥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께로 함부로 나아갈 수 없도록 꽉 막아놓은 그 휘장이 반으로 쫙 찢어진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몸을 찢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여러분 활짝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막의 모든 것들이 다 가리키는 한 방향이 누구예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이 하나님의 위대한 열정을 우리는 이 성막 제작을 통해서 우리는 묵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같은 위대한 열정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모든 은사와 자원들을 아낌없이 부어주시면서 나와 이 일을 함께 하자, 이 위대한 일을 함께 감당하자 말씀하십니다. 부디 오늘도 복된 주일을 맞아서 우리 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하면서 이 같은 부르심에 브살렐처럼 오홀리압처럼 또 지혜 있는 모든 자들처럼 또 아낌없이 자신의 재물을 넘치도록 가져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아멘으로 응답하시면서 귀하게 주님의 위대한 역사를 위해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